10마리가 출발 대칸을 모두 채웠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1110m 토요경마 제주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주 바깥쪽 7번 탐나호에와 안쪽에서는 2번 천재선이 빠른 출발, 2번, 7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3위권 4번 최고장사, 바깥쪽 8번 비천도회가 중위권에 자리하면서 그 안쪽 1번 황해장사가 인코스에서 6번 서부전사와 함께 중위권 공략에 나섰고 하위권에 10번, 5번, 3번, 9번 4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2번 안득숙세 천재선 이마신차 먼저 앞서나갑니다. 대각선 바깥쪽에서는 4번 최고장사와 장우성 기수가 안쪽 7번 탐나후의 인코스에서 근소하게 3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4위권과 격차 2마신차 벌어진 채 4위권 안쪽 1번 황해장사, 바깥쪽 6번 서부전사를 계속해서 견제나갑니다. 3구로 곡선을 먼저 빠져나오고 있는 안쪽 2번 천재선, 바깥쪽에서는 4번 최고장사가 근소하게 2마신차, 안쪽에서 격차를 좁혀나가는 7번 탐나후에 머리차 접전 펼치고 있고 7번, 4번 두 마리가 뭉쳐있는 가운데 4위권 역시 2마신차 벌어진 채 안쪽 1번 황해장사가 달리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2번 천재선과 2위권의 안쪽 7번 탐나후에 바깥쪽 다시 한번 4번 최고장사 2위권 도약에 나섰고 그 안쪽에서는 1번 황해장사, 다시 한번 6번 서부전사까지 관심마들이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두 2번 천재선이 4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2위권에서 부상하고 있는 6번 서부전사와 근소하게 9번 오라태양 외곽으로 5번 항해와 3번 무비공까지 4마리가 뭉칩니다. 선두는 2번 천재선과 5마리 접전, 바깥쪽 5번 항해와 외곽으로 3번 무비공이 순식간에 2위권까지 2번, 3번, 5번, 2번, 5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2번 천재선이 선두를 계속해서 유지해 나갔고 막판 3번 무비공과 5번 항해, 3번, 5번, 5번, 3번 두 마리 2위권이 접전이었습니다. 안쪽에서 여유있게 앞섰던 2번 천재선과 막판 바깥쪽에서 추격전을 펼치면서 3번 무비공이 순식간에 올라서면서 5번, 3번 두 마리의 경합이었습니다. 선두말 슈파 기록은 1분 34초 2.